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오늘 소개할 것은 조선 힙스터라는 엔에프티입니다. 좋은친구들 쪽에서 콜라보하는 것입니다. 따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유튜브 눌러보시면은 저보다 목소리가 좋으신 여성분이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만 이거 눌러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거는 로브에서 랜덤 두 개, 티셔츠에서 랜덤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디스코드 하셔서 giveaway 참여하시면은 두 개 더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바로 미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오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다음 댓글 얘가 되는 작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댓글 작성해 주신 다음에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트위터 들어가 주시고 빠르다 해서 팔로우 눌러주시고 계속하고 이것도 들어가서 팔로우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바로 체크되는 것들은 전에 한번 해놨기 때문에 바로 체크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음 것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리트윗 눌러주시고 리트윗하고 좋아요하고 세 명 태그해 주시면 됩니다. 친구 세 명 아무나 태그해 주시고 그 다음에 계속 하시면 되고, 여기 들어가셔서 텔레그램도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계속 하시면 되고, 그 다음은 여기 디스코드 들어가 주신 다음에 규칙에 동의하기가 나오면은 규칙 동의해 주시면 되고, 여기 사람인지 확인하는 채널에 벨러파이브라고 되어 있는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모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채널이 나오는데, 대부분 디스코드는 이런 식으로 채널이 열리게끔 만들어 놓습니다. 어, 주막이라는 채널에 오셔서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누가 위쪽에서 이런 식으로 써놓으면 복사하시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어, 넣어주시면 되고, 만약에 없으시면은 직접 써가지고 채팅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계속하다 하시면 되고, 이걸 눌러보시고 여기서 누르시면은 만약에 처음 들어오시는 분이면은 여기 롤 역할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NFT, 피투이 요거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만약에 처음이 아니시다 이러시면은 giveaway 채널에 가신 다음에 저희가 했었던 미션이 요거니까 여기 보이시는 폭죽 모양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계속하다 눌러주시면 되고, 카이카스 지갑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카이카스 지갑 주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들어가 주신 다음에 어, 인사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를 다른 한 명에게 알려주셔야 미션이 완료가 되니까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